수술이 잘 됐고 지금은 휴식을 하면 활동에는 지장이 없다. 보이시죠? 뒤에 찍어. 네, 아, 주제 열기가 뜨겁습니다 정말. 오늘 많은 기자분.
이제 저희가 그 전에 이제 많은 선배님들이 이렇게 헬로베이비를 하시는 걸 보면서 정말 재밌다고 느꼈고, 그리고 또 멤버들 전체 다가 아이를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일반 진짜 길거리 이렇게 돌아다닐 때도 아이를 보면은 저희가 멈춰서 같이 이렇게 아기랑 같이 막 장난치고 막 그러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렇게 헬로베이비란 프로그램을 하고 싶었고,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이제 아빠가 아직 되진 않겠지만 아빠가 돼보고 싶었어요.
네네.
그래서 이제 아이들이랑도 같이 장난도 쳐보고, 그리고 아빠의 심정으로 아빠가 된 마음으로 아이를 같이 이렇게 보살펴주고 싶어가지고 헬로베이비라는 프로그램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네.
저도 <clears throat> 저 멤버들이 다 아이들을 다 좋아하고 저 같은 경우에도 아이들이랑 좀 소통하고 싶고 좀 많이 공감하고 싶은 그런 면이 좀 많아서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하려면 어떤 게 좋을까 생각하다가 헬로베이비 이제 기회가 돼서 저희가 이렇게 헬로베이비를 하게 됐습니다.
네.
아, 네, 저희 아들과 딸들에게 좀 나중에 커서도 저희 아빠들이 있었다는 걸 기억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좋은 추억이 많이 남을 수 있도록 좋은 시간, 즐거운 시간 네, 많이 만들어 주고 싶습니다.
헬로베이비 촬영을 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고 또 커서도 아빠들과 함께 했었다는 게 좀 행복했던 시간이었다고 생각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.
네.
또 아이들과 촬영할 때 오히려 저희가 더 많이 힘을 얻고 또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에게도 너무 도움이 되는 시간이라서 즐겁게 촬영에 임할 거고요. 또 행복한 추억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네.